근데 우리들 대부분은 10명 중에 9명은 다 몇 개를 판매해봤어요. 매출을 몇 배 증대시켰어요 라고 대부분 하는데, 손님이 맨날 그렇게 써먹는 보험설계사 때 한번 영향을 보자고요.
네.
그러니까 이 영상을 여러분들 공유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지금 경험 정리를 잘못하면은 이게 면접까지 무조건 영향이 가요.
맞아요.
그런데 우리가 뭐 경험은 어떻게 정리해야 된다, 자소서는 어떻게 써야 된다, 면접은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가장 제가 봤을 때 힘든 거는 뭐냐면 경험을 포장하는 게 우리한테 지금 연습이 안 되는 거예요.
맞아요.
그러니까 그거를 누가 자꾸 연습을 시켜줄 수가 없어요. 다른 우리 생존이들도 꼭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고, 자, 보험설계사에서 예전에는 어떻게 강조했어요?
2년 전에 한 영업력이나 그리고 실행력, 그때도 실행력 했어요.
근데 그걸 어떻게 강조했어요?
예를 들어 명함 이벤트를 해서 100개의 명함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나 이렇게 그런 얘기했어요. 그때 이제 진짜 실제로 식당 두 군데를 뚫어가지고 거기다 설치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막 식당 성형비 사장님이랑 가서 막 얘기도 하고 이러면서 막 친화력도 있고 나 소통 능력도 있고, 그러니까 약간 능력을 다 늘어놓은 거죠. 하나만 강조해도 모자란 시간인데.
아, 역량을?
그러니까 뭐 소통, 친화, 뭐 실행, 영업 능력 뭐 이런 식으로.
우리가 지금 은행을 준비하든 아니면 세일즈 직무를 준비하든 어떤 직무를 준비하든 영업력이라는 건 요즘에 취준생들 입장에서 굉장히 잘 표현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, 사실.
네.
그래서 뭔가를 무조건 판매해봤던 경험이면 무조건 영업력으로 한다고, 이게.
맞아요. 네, 맞아요.
근데 내가 보는 거는 영업력이라는 게 여러분 잘못된 게 아니에요. 그런데 우리들 대부분은 10명 중에 9명은 다 몇 개를 판매해봤어요. 매출을 몇 배 증대시켰어요 라고 대부분 하는데, 그거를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잘 안 듣는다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거를 조금 표현을 이제 저는 바꿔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럼 결국 선님이 생각하는 보험설계사에 했던 그러면 역량 중에서 지금 본인이 생각하는 역량은 또 뭐가 있어요? 예전에는 그냥 나 영업만 간주했어. 근데 지금은 조금 그래도 바뀌었잖아요.
어쨌거나 부딪히면서 한 거를 많이 했으니까 실행력을 제일 많이 강조를 하는 것 같아요.
실행력.
네, 그게 제일 커요.
이거 여러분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똑같은 영업의 경험을 했더라도 누구는 그걸 영업력으로 표현하고 누구는 실행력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선님한테 뭘 시켰냐면, 지금 한 달 만에 만난 자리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직무 역량의 모든 거를 한번 작성해 보라고 했어요. 여기에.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목표, 지향, 리더십, 팔로우십, 실행력, 목표 관리, 계획성, 집중력, 응용력, 꼼꼼함, 경청, 협력. 아니 막 듣기만 해도 다 좋은 게 너무 많아. 그러니까 직무 역량은 여러분들 너무나 많단 말이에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 많은 키워드 중에 뭘 꺼내느냐가 중요한 거지. 이거는 보험설계사 얘기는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는 안 나왔잖아요. 그럼 보험설계사 또 어떻게 했어요?
그렇죠.
영업을 얼마나 했어요? 보험설계사.
저 6개월 했죠.
6개월.
네.
그럼 6개월 동안 가장 기억나는 건 뭐예요?
가장 기억나는 거요?
저 약간 그동안 보험설계사의 경험에서 얘기 안 했던 거 있거든요. 되게 재밌는 게 동기들이 많이 나가거든요. 나간 동기 2명한테 계약을 받은 경험이 있어요.
아, 보험설계사 같이 하다가
그 사업단에 한 20몇 명이 들어왔었거든요. 그 중에서 저보다 먼저 <laughs> 나가신 분인데 2명이 저한테 계약을 해줬어요.
오, 오케이. 그리고 또 생각나는 거.
그리고 네.
6개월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본인이 계속 강조하는 거 말고 그냥 생각나는 거. 지금 우리 경험정리 클래스의 가장 중요한 거는
아, 저 약간 그리고 이건 영업에 관련된 건 아니거든요.
그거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
근데 학교 개척을 해서 하루 다녔다고 했잖아요. 용산구 쪽이었으니까 서울역 그쪽 돈이 걸어가면 가진단 말이에요. 거기서 좀 쉬다가 어쩌다가 이제 혼자서 쉬고 있는데 가족이 한 4명, 4인 가족이 쫙 들어왔어요. 좀 자녀들도 좀 성인인 것 같은. 그래서 내 4인 가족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뭐 영업을 한 거 아니었어요. 근데 약간 좀 사진 좀 찍어달라고, 나를 찍어달라고 한 게 아니라 그 아드님 한 분한테 부탁을 해서 같이 저 이제 그냥 영업하는 사람인데 약간 좀 이런 사진을 좀 쓰고 싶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거 이거 좀 사진을 찍어줄 수 있겠냐. 저를 테스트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 아예 생판 처음 본 사람이잖아요. 그 사람한테 나를 찍어달라고
아니, 그러니까 선님하고 그분들하고 같이 그냥 사진 찍자고.
일면식이 없는 분들이 가족 약간.
왜 같이 찍었어요?